이천이십일 년에 삼재가 들어온 띠가.
네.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은 사유축이라는 뱀, 닭, 소의 삼재가 있는데 나가는 삼재. 그래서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돼서 실질적으로 삼재 기운에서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어, 이십 대 후반서부터 사업을 하시는 분들까지 따지고 한다고 하면은 오십 대, 육십 대기 전까지 그 삼재로 따진다고 하면은 일단은 스물다섯 정축생 소띠, 그 다음에 스물일곱 해가, 아, 스물아홉 계유생 닭띠, 서른세 살 기사생 뱀띠, 그 다음에 서른일곱에 소띠, 마흔하나에 닭띠. 되게 복잡하지? 많을 거예요. 그리고 마흔다섯에 뭐 정사생, 뱀띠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러 가지 나이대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 뱀하고 소, 요 뱀하고 소띠 같은 경우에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서른세 살 기사생이라 뱀띠, 그리고 서른일곱에 소띠, 그리고 따진다고 하면은 기운으로 따지면 쉰일곱에 뱀띠, 그 다음에 예순하나에 뱀띠, 아니 소띠, 그리고 일흔, 일흔두, 일흔세 살에 소띠. 요 다섯 개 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금전을 벌라고도 하지 말고, 내가 무언가를 지키려고 하지도 말고, 무언가를 가지려고도 하지 말고, 올해 같은 경우는 신축년 한 해는 내 건강만 신경을 쓰라는 사주거든요.
경고.
요 다섯 개 띠를 따진다고 하면 요분들은 올해는 첫째는 건강수에서 내 명, 내 건강 대신에 이거를 잃지 않으면은 금전에 손재료라도 크게 보고 가야 되는 게, 차라리 손재를 보는 것보다 건강을 지키는 게 낫겠지. 건강수에서는 삼, 사월이 가장 크게 들어오는 사주라 서른세 세는 나가는 삼재라고는 하지만 서른세 살 기사생 소, 이 뱀띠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 사업을 이루려고는 하지만 사업을 벌리지 말라는 해운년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른세 살 소띠는, 아, 뱀띠는 이분들 자체에서는 사업이나 영역을 하려고 무언가를 벌리려고 혈기왕성해가지고 사업을 하시면은 안 돼요. 서른세 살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지나고 내년 내후년 돼서 서른다섯쯤 돼서 요분들은 사업의 문이 열려요. 문서운이. 그렇기 때문에 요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그냥 묶여서 있는 자리 지켜가고 내 건강부터 신경을 써야 돼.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도 이동할 생각하지 말고 사업한다고 깝치지 말고 그냥 있어. 찔리는 사람 있을게요. 서른세 살 뱀띠는 그렇고, 서른일곱에 <clears throat> 소띠 을축생이라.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성주운이 들어요. 내가 대들보를 올리려면은 기둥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 실질적으로 대들보가 올라가야지 기와라는 거를 올릴 수가 있어. 지붕, 비도 피하고 바람도 피하고 할 수가 있잖아. 근데 이 대들보를 올리려면은 뭐냐면은 기둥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일적인 부분으로 간다고 하면은 서른일곱에서는 내가 중심을 세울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에 파묻혀서 살아야 되는 기운이 되게 많아요, 올해는. 그러다 보니까 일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건강이 먼저 염려가 돼.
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서른일곱 소띠 같은 경우에는 올 한 해가 일적인 부분으로 되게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있어. 그래서 이월 달에 서른일곱에는 이월생들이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건강부터 챙기라고 나와. 그리고 쉰일곱에 뱀띠라고 그러시잖아요. 쉰일곱에 뱀띠 같은 경우에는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라고는 하지만 작년에 묶는 삼재이기 때문에 올해 나가는 삼재에서 작년에는 기운이 조금 살아있는 운기가 있어요. 근데 올해는 쉰일곱에는 과감하게 투자를 하지 마라. 올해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했다가는 쉰일곱에는 금전에 손재가 많이 따르는 사주야. 그래서 내 돈에는 발이 달렸기 때문에 내가 누구한테 금전거래를 하거나 내가 확장을 하거나 그랬을 때는 내가 마이너스 손이 된다는 운기가 들어있어. 그렇기 때문에 쉰일곱에는 아무리 성주가 들었어도 지금의 기운에서는 단도리를 하고 지켜가야 되는 운이지 내가 벌리거나 확장을 했다가는 마이너스 손이 되신다. 예순아홉의 계사생이라. 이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원행, 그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순아홉하고 일흔세 살의 소띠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올해는 내 명을 내놓고 살아야 되는 기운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일날 생신 때 미역국 드시지 마라. 상가집도 가시면 안 되고 자칫 잘못하면 결혼에 축복회로 갔다가 와서 내 몸에 명고비가 따르는 운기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예순아홉, 일흔셋은 어디 원행도 가지 말 것이며 관혼, 쉽게 해서 결혼식이라든가 누구 환갑잔치라도 누가 돌아가셨다고 해도 절대 가지 마라. 왜냐면은 내가 갔다 왕래하는 길에 그 상문이 따라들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주당이라는 게 들어요. 부당, 부, 부정이. 그렇기 때문에 혼인부정도 있고 상문부정도 있고 여러 가지 부정이 있어. 근데 주당을 맞을 수전이 많이 있다. 그래서 내 건강에서 명을 관장하는 그 기운에서 내가 크게 놀랄 일이 있으시니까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시면 안 되겠다. 삼재는 요 정도로 풀이하시면 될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일러준 그 다섯 개 띠는 되게 올 한 해는 나가는 삼재는 나갈 때는 쉽게 해서 그거야. 별거 아닌 거라고 해도 똥탕을 튀기고 나갈 수 있어. 내 몸에 흙탕물이 튀길 수 있으니까 그거는 되게 조심하셔야 돼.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